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수맥과 명당 탐지기인 관룡자 심용척과 수맥 탐지봉의 차이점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맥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수맥은 땅속에 물이 흐르는 길이죠. 이 수맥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천수, 즉 빗물로부터 유래를 하죠. 빗물이 대부분 높은 곳에, 넓은 곳에 고여 있다가 그 물의 압력에 의해서 지층을 타고 흐르는 것이 수맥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것은 아주 크게, 또 어떤 것은 작게 흐르고, 심지어는 저 산 계곡에 가보면 위에서는 물이 충분히 흐르는데 중간에는 물이 전혀 없죠. 그리고 있다 밑에 내려오면 다시 물이 흐르는 걸 봅니다. 그런 것들은 뭡니까? 전부 다 땅속으로 물이 흐르는, 즉 그런 것들이 수맥으로 형성이 되는 거죠. 따라서 빗물이 많이 고여서 넓고 크고 무게가 많으면 그 인근에 수맥도 많이 흐르게 되고, 또 높은 곳에 고인 물로부터 내려오는데 수맥이 많이 있게 됩니다. 높은 산에 수맥이 있기도 하고 낮은 곳에 오히려 수맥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주도 한라산에 가시면 영실 쪽으로 올라가면 백록담 바로 밑에 그 물이 터져서 흐르는데 엄청난 양이 계속 쏟아져 내립니다. 물도 아주 차갑고 신선하고 맛이 좋죠. 그런 것들이 수맥이 터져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낮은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조그만 비가 오지 않으면 샘에 물이 마르고 하는 것들은 모두 수맥이 없거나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입니다. 수맥은 땅속에 지층을 흐르면서 그 안에 있는 굉장히 많은 미네랄을 녹여서 같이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수소 이온 농도도 점점 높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먹기에는 매우 차갑고 신선한 샘물이지만 그걸 그대로 떠서 어항에 있는 물고기한테 넣어주면 물고기가 다 죽죠. 그 이유는 뭡니까? 산소 농도가 작고 수소 농도가 높기 때문이죠. 물속에 산소 농도가 높다고 하는 건 어떤 의미냐 하면은 미생물이 번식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선한 물은 산소 농도가 아주 작고 오히려 수소 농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또는 탄산가스가 높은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 수맥은 위로 어떤 작용을 하느냐?
이 수맥은 지상 위에 있는 모든 것을 해롭게 합니다. 다만 우물을 이 수맥은 우리가 마시는 우물을 제외하고서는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것에 해로운 파장을 냅니다. 수맥 위에 건물을 지면 수맥이 있는 부분을 따라서 벽에 금이 가고 또 바닥에 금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주 견고하게 지은 건물이지만 지하실이나 1층 화장실 이런 부분에 타일이나 또는 벽돌이나 벽을 모두 썩히거나 노랗게 물을 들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수맥 위에 사람이 생활을 하면 마치 작은 망치를 가지고 사람을 계속 두드리듯이 그런 진동으로 인해서 뼈와 혈액과 근육에 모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건 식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맥봉으로 찾은 수맥이 있는 그런 부분과 명당 탐지기인 관룡자 심룡촉으로 찾은 그런 부분에 양쪽에 똑같이 어린 나무를 심으면 수맥 위에 심은 나무는 대부분 누렇게 마르거나 죽거나 또는 성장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 성장을 해도 나무가 적거나 과실이 적게 달리죠. 그러나 명당 탐지기인 관룡자 심룡촉으로 찾은 데는 나무의 성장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왕성하고 과실도 매우 크게 많이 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수맥을 피하고 좋은 명당효를 찾아서 거기서 생활하는 것이 우리 건강을 지키는 일이고, 또한 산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맥에 산소를 쓰면은 그 유골이 불과 한 1년만 지나면 새까맣게 변합니다. 그러나 명당혈에 산소를 모시면 그 유골이 황골이 돼서 아주 노랗게 돼서 수백 년 동안 가는 걸 도로공사로 인해서 산소를 개장할 때 보면은 확연하게 다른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맥 탐지봉은 어떤 재질로 만들어야 되고 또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것이 수맥 탐지봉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순국산 황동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흔히 수맥 탐지를 위해서 추도 있고 그 다음에 안테나처럼 쭉쭉 빼서 쓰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제가 검증한 바에 의하면 추는 자기 의지에 따라서 돌아가는 수가 많습니다. 수맥이 없는데도 계속 자기 암시를 주면은 그 추가 돌아갑니다. 결국은 그 추가 도는 게 아니라 자기가 돌리는 거겠죠. 본인은 못 느끼고 있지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수맥 추는 꼭 정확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한 안테나처럼 쭉쭉 뽑아서 쓰는 수맥 탐지봉도 그 안에는 철로 되어 있죠. 그 위에 노쇠나 또는 구리를 도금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써본 결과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직접 이 국산 황동을 가지고, 순수 국산 황동입니다. 중국이나 저 후진국에서 만들어 오는 것은 순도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직접 순수 국산 황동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이걸 세 마디로 만들어서 이렇게 조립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손잡이가 있고 가운데 마디가 있고 이렇게 조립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돌려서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대략 35cm 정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35cm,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약 한 14cm 됩니다. 이걸 두 개를 가지고 수맥을 측정을 합니다. 그것이 가장 정확하게 또 정밀하게 측정된다는 것을 제가 수십 년 동안 이 경험을 통해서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수맥 탐지봉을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은, 흔히 보면 이 수맥 탐지봉을 이렇게 수평으로 들고 갑니다. 그러면 이것은 정확한 방법이 아닙니다. 이 수맥 탐지봉은 앞부분을 이렇게 45도 아래로 내려서 가지고 갑니다. 수맥이 있는 데 가면 지금 잘 안 보이시나요? 자, 옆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있다가, 이건 제가 수맥 손을 돌리는 겁니다만, 수맥이 있는 데 가면 이렇게 X자로 교차가 됩니다. 그리고 쭉 가서 수맥이 끝나는 데 가면 이게 다시 열리죠.
마찬가지로 열려있는 데서 수맥 있는 데로 다시 뒤로 뒷걸음질 치면 다시 이게 이렇게 X자로 교차가 되고 다시 뒤로 빠지면 이 X자가 다시 열리게 됩니다. 이 X자로 교차가 되는 데부터 다시 이게 열려져서 원위치 되는 데까지가 수맥의 폭이 됩니다. 그리고 수맥뿐만이 아니라 명당의 혈도 마찬가지고 높은 지대로부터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지대가 높은 쪽을 향해서 서면 이 수맥 탐지봉이 이렇게 해서 서면 이게 이렇게 흔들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수맥이 아래로 내려가는 데를 향해서 돌아서면은 이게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지 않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맥 탐지봉을 잘 활용하시면 수맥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수맥의 방향까지 아실 수가 있고 수맥의 폭까지 아실 수가 있죠. 그리고 수맥 양이 많은 데는 이게 아주 심하게 빨리 교차가 되고 또 심하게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수맥 탐지봉을 잘 활용하시면 수맥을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 이 수맥 탐지봉과 이 명당 탐지기 관룡자 심용척을 혼동하는 분이 계신데 이 내용은 전혀 다릅니다. 이 관룡자 심용척은 이렇게 해서 명당을 찾는 기구입니다. 명당혈을 찾는 기구지 수맥을 찾는 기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룡자 심용척은 수맥에서는 작용하지 않고 명당혈에서만 작용을 합니다. 예, 여기는 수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수맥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내렸죠? 한 30도 내지 35도 정도 아래를 숙이고 갑니다. 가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X자로 교차가 됐지요. 이런 수맥이 있는 대로 들어선 겁니다. 자, 그래서 또 갑니다. 가면은 수맥을 지나서 가면은 이게 이렇게 다시 펴졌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펴졌습니다. 수맥으로 다시 들어가면은 다시 이게 이렇게 X자로 또 겹치죠. 교차가 되죠. 예. 이게 수맥이 있는데 이렇죠. 지금 보시면 건들건들 거리죠. 예.
이게 다 수맥입니다. 지금 넓게. 수맥이 끝난 데 오면은 열리죠. 다시 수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X자가 되죠? 네, 계속 X자로. 이 수맥이 서 있으면 이렇게 흔들흔들 합니다. 또. 예. 이 수맥이 상당히 왕성한 거죠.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면. 그 다음에 이 수맥을 벗어나서 가면은 이렇게 열리죠. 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수맥으로 들어가면 X자가 되죠. 그리고 그 안에 서 있으면 이렇게 흔들리죠. 예. 그 다음에 계속 흔들리죠. 여기가 가장 강합니다. 지금 수맥이. 예, 계속 흔들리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바위가 노무현 대통령 묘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 수맥 탐지봉으로 수맥을 제가 측정을 해봤습니다. 수맥이 있기 때문에 X자로 교차가 되지요.
여기는 북경 자금성에 있는 태화전 앞입니다. 황제께서 계시던 자리이죠. 이곳에 명당의 지기가 얼마큼 강한지를 이 관룡자를 사용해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마침 추사 선생님 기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사를 올리고 있는데요.
약해서 힘차게 돌아가는 일이 없고 약간 그 약한 걸 감지는 됩니다만 매우 약하더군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가봅니다. 역시 혈이 있다는 건 느끼긴 하는데 아주 약해서 잘 돌아가질 않고요. 여기는 이제 사저에서 경호동 쪽으로 치우친 회랑 쪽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건물이 경호동. 경호동 앞에 오니까 힘차게 돌아가죠.
수맥을 측정하실 때는 반드시 이 두 개로 된 이 순국산 황동으로 된 수맥 탐지봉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맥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흔히 누구는 수맥이 있는 곳에 달마도를 걸어두면 수맥의 작용이 없다든가, 또는 그 근처에 무슨 동으로 된 말뚝을 박으면 뭐 괜찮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사용해 본 결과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수맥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밑에 동판을 까셔야 됩니다. 동판은 두께에 관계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해 보니까 저는 두꺼운 걸 깔기 위해서 0.3mm를 집에 있는 거실과 또 방에 장판을 걷고서 그걸 깔았더니 이게 너무 두꺼워서 방이 따뜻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동판을 0.1mm를 장판을 걷고 쭉 까시면 되는데, 이 동판은 마치 벽지처럼 돌돌 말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로 재서 장판을 걷고 가위로 뚝뚝뚝 자르시면 벽지처럼 잘라집니다. 그럼 바닥에 놓으면 이게 착 달라붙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장판을 까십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동판과 동판 사이가 뜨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동판과 동판 사이가 벌어지면 거기로 수맥의 힘이 아주 왕성하게 모아져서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판과 동판 끝부분은 반드시 겹치도록 해서 까시면 되겠습니다.
또 산소에 수맥이 들어오는 수도 있죠. 수맥 위에 산소를 썼다는 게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그런데 흔히 풍수지리를 한다는 어떤 사람들이 여기다가 어떤 가루를 뿌린다든가 또는 어떤 의식을 행한다든가 또는 주변에 어떤 것을 놓으면 수맥파 작용이 없어지고 명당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모두 낭설이고 요설입니다. 산소에 수맥이 들어오면 이장을 하거나 형편이 여의치 않으면 화장을 하는 것이 마땅할 듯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수맥파로부터 여러분 건강과
가족과 재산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